여러분 반갑습니다. 월호스님의 법공양 줄탁동시. 오늘은 승가의 노래 142조 하단의 금불 조주가 시중하였다. 금부처는 용광로를 건너지 못하고, 나무부처는 불을 건너지 못하고, 진흙부처는 물을 건너지 못하고, 참부처는 안에 앉았느니라. 서문염송의 게송입니다. 금부처, 금불, 조주가 시중하였다. 조주 스님께서 시중이라는 것은 대중에게 보였다, 이런 뜻이에요. 직역하면 대중들 앞에서 법문을 하셨다 이 소리예요. 게송을 푸셨죠. 원래 선사들은 법문하실 때 여러 말을 많이 안 하세요. 군더더기 말이 없이 그냥 핵심만 게송으로 딱 해주는 게 원래 선가의 전통입니다. 뭐 알아듣고 못 알아듣고는 본인 몫인 거고. <laughs> 네. 금부처는 용광로를 건너지 못하고, 금으로 만든 금불상, 용광로를 못 건너죠. 용광로에 가면은 그냥 다 녹아버리잖아요. 금조차도. 나무부처는 불을 건너지 못하고, 나무는 뭐 당연히 또 불을 만나면 타버리죠. 진흙부처는 물을 건너지 못하고, 진흙으로 만들어진 불상은 물속에 넣어버리면 다 흩어져 버리죠. 참부처는 안에 앉았느니라. 진불 내리좌라. 진정한 부처는 이미 안에 앉아 있다. 어디 안에 앉아 있어요? 내 몸 안에 앉아 있나? 몸 안일까요? <laughs> 제가 경덕 전등록에 일화들, 앞부분에 나오는 일화들을 모아서 책을 낸 적이 있습니다. 그때 제목을 안에 있을까? 밖에 있을까? <laughs> 라고 제목을 지었어요. 안에 있을까? 밖에 있을까? 예. 우리 마음이라는 거, 우리 성품이라는 게 안에 있을까? 밖에 있을까? 어디 있을까요? 이걸 알아야 돼요. 여러분의 마음이 어디 몸 안에 있을까요? 몸 밖에 있을까요?
금부처는 용광로를 건너지 못하고, 나무부처는 불을 건너지 못하고, 진흙부처는 물을 건너지 못하고, 참부처는 안에 앉았느니라. 참부처는 관찰자예요. 관찰자가 뭔지를 알아야 이 안에 앉았다는 말을 알 수가 있어요. 관찰자는 우주 전체입니다. 네. 요새 양자역학에서 이걸 밝히고 있어요. 21세기 최첨단 과학 양자역학에서 이걸 밝히고 있다고요. 대단한 거죠. 예. 이거를 이미 뭐 몇천 년 전에 부처님과 조사 스님들께서는 이미 설하셨어요. 참부처, 진정한 나, 참나는 뭐냐 도대체? 우주 전체다 이거예요. 요 몸뚱이가 나다라고 하는 순간 나머지는 다 남이 돼버립니다. 내가 아닌 것이 돼요. 이 몸뚱이가 나다라는 게 쉬어버리면, 다시 말해서 무아가 되면 그 다음에는 대화가 열리는 거예요. 나 아닌 것이 없어져요. 그래서 제가 항상 참나는 무아다. 참나는 없어요, 실체가. 근데 거기서 머무르면은 소승불교에 떨어지는 거예요. 무아에만 머물러 있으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무아는 대화다. 고정된 실체로서의 내가 없기 때문에 어떠한 나도 만들 수 있다. 이게 대화로 가는 길이에요. 그럼 어떠한 나를 만들 것인가? 바로 지금 여기에서 나의 행위가 나다. 시야. 예. 중요한 얘기죠. 여러분 진짜 내가 누군지 알고 싶지 않으세요? 몸뚱이하고 여러분 지금 쓰는 마음은 다 아바타예요. 진짜 나를 찾아야 돼요. 행복하세요.